안녕하세요. 아로낭 테크튜브 아로낭입니다. 오늘은 새해 첫 스마트폰 언박싱 리뷰인데요. 어, 지난 십이월 이십팔일에 발표했죠. 샤오미 플래그십 샤오미 십이 시리즈 십이엑스, 십이, 십이 프로 이렇게 총 세 가지 모델을 출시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 샤오미 십이 unboxing입니다. 갤럭시 S 시리즈와 비교한다면 에스 이십일, 에스 이십일 플러스, 에스 이십일 울트라, 아, 그 중에 에스 이십일을 구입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샤오미 십이 프로가 아닌 십이를 구입한 이유는 뭐 몇 가지가 있는데요. 아, 첫 번째는 디스플레이 때문입니다. 십이 프로 모델에는 삼성의 이 파이브 이 세대 엘티피오 아몰레드 패널이 탑재가 되는데 반해서 일반 모델에는 비오이의 아몰레드가 들어갑니다. 비오이는 아시다시피 엘시디 쪽에서는 거의 세계 일 위 기업이 됐고, 어, flexible 아몰레드도 생산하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부터는 아이폰에도 제품을 납품하게 될 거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오이의 최신 A급 패널이 어느 정도 수준까지 왔는지, 어, 실제 한번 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 샤오미 십이를 선택하게 됐고요. 두 번째는 지금까지 샤오미는 육 점 칠 인치대 휴대폰을 주로 내놨었는데 이번에는 에스 이십일이나 아이폰 십삼과 유사한 육 점 이팔 인치대의 제품을 출시했어요. 그래서 작은 사이즈는 어떤지 그립감이나 이런 거 포함해서 뭐 그런 것도 한번 확인해보고 싶었고요. 아무튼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십이를 먼저 구입해보게 된 겁니다. 아, 그리고 가격대는 팔 기가 백이십팔 스토리지 모델이 삼천육백구십구 위안, 약 칠십만 원인데요. 아, 십일 대비하면 저렴하게 나오긴 했는데 요즘 환율이 뭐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아, 그리고 제품 구성은 스마트폰 본체, 육십칠 와트 고속 충전기, 타입씨 케이블, 투명 젤리 케이스, 아, 그리고 여기에 기본 보호 필름이 이미 붙여져 있는 상태입니다. 아, 프로 모델은 백이십 와트 고속 충전 지원이라 이 백이십 와트 충전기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아, 충전기는 뭐 조금 아쉽게도 타입 A 충전기예요. 사실 전세대인 샤오미 십일에 대비하면 일부 스펙은 좀 떨어졌습니다. 특히 디스플레이가, 어, 십일에서는 투케이 해상도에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삼성 이포 아몰레드였는데, 어, 크기도 육 점 팔일 인치였고 이 샤오미 십이에서는 육 점 이팔 인치의 해상도가 풀에이치디 플러스로 떨어졌고 비오이 패널이 들어간 거죠. 최고 밝기도 천오백 니트에서 천백 니트대로 떨어졌고요. 이 후면 카메라도 메인이 삼성 일억 팔백만 화소 이미지 센서였는데, 아, 소니 아이맥스 칠육육 오천만 화소대로 떨어졌어요. 휴대폰 외관 보시는 동안 스펙을 잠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프로세서는 사 나노 공정의 스냅 팔, 아, 젠 원 탑재했습니다. 아, 디스플레이는 육 점 이팔 인치, 풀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에서 백이십 헤르츠 화면 주사율을 지원하고요. 피쓰리 색역 백 퍼센트, 돌비 비전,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 지원되고 최고 밝기는 천백 니트까지입니다. 후면에는 오천만 화소 메인 광각, 천삼백만 화소 초광각, 오백만 화소 접사 이렇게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됐고요. 배터리는 사천오백 밀리암페어, 육십칠 와트 유선 고속 충전, 오십 와트 무선 고속 충전 지원합니다. 기타 공식 방수 방진 스펙을 제외한 뭐 대부분의 스펙은 모두 들어가 있고 무게는 백팔십 그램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hands-on 느낌을 좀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 우선 디스플레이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 설정에서 이 디스플레이 관련 옵션을 좀 보시면 어, 관련 옵션은 뭐 거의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어드밴스드 세팅에 들어가서 뭐 피쓰리 색역이나 에스알지비 모두 선택이 되고요. 이 플래그십 제품이니까 뭐 이 정도는 당연히 돼야겠죠. 에이아이 이미지 엔진도 네 가지 지원이 되는데요. Super Resolution이라든지 Image Enhancement, 에이치디알 Enhancement, 엠이엠씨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고 밝기가 천백 니트라는 점만 빼면 이 비오이의 패널도 상당히 많이 발전했다 이런 느낌을 주네요. 아, 그리고 사이즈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육 점 칠 인치대 제품들보다는 사이즈가 작아져서 이 그립감이 좋긴 합니다. 휴대폰 폭 자체도 좀 좁게 나왔기 때문에 한 손 조작이 좀 더 수월하다는 느낌이 확실히 있고요. 어, 생폰일 때 좀 미끄럽긴 하지만 기본 젤리 케이스를 씌우니까 한 손에 딱 잡히는 게 이 육 점 이팔 인치 제품을 뭐 작다고 표현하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비교적 작은 플래그십 휴대폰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뭐 나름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아쉬운 점들도 있습니다. 일단 전면 지문이 너무 아래쪽이 아닌가 싶어요. 좀 더 위에 위치했으면 편했을 것 같은데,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괜찮긴 하지만 그럼에도 전세대 모델 대비해서 다소 너프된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해상도가 투케이에서 풀에이치디 플러스, 그리고 최고 밝기도 뭐 야외에서는 조금 아쉽죠. 에, 그리고 카메라 관련해서는 망원 카메라가 사실상 없기 때문에 이 배 줌 이상은 이제 메인 카메라 디지털 줌이에요. 그래서 이 플래그십에 망원이 없다는 건 좀 아쉽죠. 그리고 방수 방진 스펙 역시 공식적으로 없기 때문에 뭐 이제는 좀 기본적으로 넣어줄 때가 된 것 같은데 그런 부분도 좀 많이 아쉽고요. 하지만 그 외에 사용성 측면에서 뭐 배터리라든지 충전 속도, 스피커 뭐 이런 부분에서는 딱히 흠잡을 만한 곳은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스피커는 샤오미 텐 이후부터는 상당히 좋아졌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 십이 프로 같은 경우 고음과 저음을 나눠가지고 상하단 총 네 개의 스피커가 들어가거든요. 이 십이도 소리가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자, 오늘은 작년 십이월 이십팔일 공식 발표한 샤오미 플래그십 샤오미 십이 시리즈, 그 중에 샤오미 십이 언박싱과 간단한 hands-on 후기였습니다. 이 전작 대비 디스플레이와 카메라 쪽 스펙을 낮춘 대신 이 프로세서는 최신 고사양으로, 아, 그리고 휴대폰 자체 사이즈도 육 점 이팔 인치로 좀 작게 만들어서, 어, 사용성은 좀 더 좋게, 뭐 전체적으로 보면 작은 플래그십이라는 컨셉을 뭐 나름 잘 잡은 것 같아요. 뉴스를 보니까 판매 시작하고 오 분 만에 오십만 대 이상 판매가 됐답니다. 뭐 판매 비율로 보면 십이와 십이 프로가 거의 오십 대 오십으로 나간다고 하고요. 뭐 저도 그렇지만 휴대폰 두 대씩 쓰는 경우가 뭐 적지 않기 때문에 그 중에 한 대는 이렇게 좀 작은 휴대폰을 구입하게 되는 경우도 뭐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좀 더 사용해보고 상세 사용 후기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나저나 오포 폴더블 휴대폰 이 파인드 N에 관한 소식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 제품이 인기가 정말 엄청납니다, 현재. 아, 뭐 솔직히 말씀드려서 한 여섯 번 정도 구입을 시도했는데 제가 모두 실패했거든요. 아, 결제 페이지 구경도 못하고 계속 품절이 뜨는 그런 상황인데 아무튼 뭐 계속 시도해보고요. 구입하게 되면 또 언박싱과 상세 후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폴더블이 이렇게 인기 많은 경우는 거의 처음이지 않나 싶은데, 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